혹시 요즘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음이 자주 드시나요? 열심히 하루를 살고는 있는데 방향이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고 계속 이 길로 가도 되는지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그 마음은 실패가 아닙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을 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이 장 팔 절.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이 말씀은 짧지만 깊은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직접 가르치시고 직접 보시고 직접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겠다는 말씀은 책임지시겠다는 선언입니다. 길을 알려주신다는 것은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 더 깊은 마음속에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실수하고 싶지 않습니다. 후회하고 싶지 않습니다. 틀린 선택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르쳐 주겠다. 너 혼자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모든 답을 미리 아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주목한다는 것은 시선을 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잠깐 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당신의 걸음을 보고 계십니다. 당신이 어디에서 멈춰 서 있는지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 무엇 때문에 흔들리는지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맞게 당신을 붙드십니다. 훈계하신다는 말은 혼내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랑으로 바로잡아 주신다는 뜻입니다. 넘어지기 전에 붙잡아 주시고 길을 벗어나면 다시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큰 표적을 기다립니다. 확실한 사인, 분명한 음성, 즉각적인 변화. 하지만 하나님은 대부분 조용히 인도하십니다. 말씀 한 구절로, 작은 마음의 감동으로, 어느 날 문득 떠오르는 생각으로. 그래서 우리는 말씀 곁에 머물러야 합니다. 말씀 가까이에 있을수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잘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조급하신가요? 주변 사람들은 앞서가는 것 같고 나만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하나님께는 당신의 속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제의 당신과 오늘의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더 찾게 되었다면 그것이 성장입니다. 조금이라도 기도하려는 마음이 생겼다면 그것이 변화입니다. 하나님은 빠른 인생보다 바른 인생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돌아가는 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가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깊이 가기를 원하십니다. 깊어져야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깊어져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과정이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씨앗은 땅 속에서 자랍니다. 땅 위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땅 속에서는 뿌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도 지금 뿌리를 내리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뿌리가 깊을수록 바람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주님은 나의 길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의 걸음을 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이 고백만으로도 오늘은 충분합니다. 이제 잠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하나님께 기도해 봅시다. 주님, 저는 요즘 제 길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앞이 막막할 때도 많습니다. 선택 앞에서 자주 흔들립니다. 무엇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제 갈 길을 가르쳐 주신다고 약속하셨기에 이 자리에 나옵니다. 주님, 제 인생을 제가 책임지려고 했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제 생각과 제 계산과 제 경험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손에 제 하루를 맡깁니다. 주님, 제 걸음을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만나는 사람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오늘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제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지혜로 반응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혹시 제가 가고 있는 길이 주님 뜻에서 벗어났다면 부드럽게 방향을 돌려주십시오. 제가 알아듣지 못해도 여러 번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연약합니다. 쉽게 불안해집니다. 쉽게 비교합니다. 쉽게 낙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길이 끊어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를 주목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만져 주십시오. 불안을 평안으로 바꿔 주십시오. 조급함을 신뢰로 바꿔 주십시오. 두려움을 믿음으로 바꿔 주십시오. 주님, 제 안에 주님의 평안을 부어 주십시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주십시오. 결과를 몰라도 주님 손을 붙드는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 오늘 하루도 제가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십시오. 혼자 결정하지 않게 하시고, 혼자 버티지 않게 하시고, 혼자 견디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작은 일에도 주님을 먼저 떠올리게 하시고, 작은 선택에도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제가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보다 뒤처지지도 않게 하시고, 주님 옆에서 걷게 하여 주십시오. 넘어질 때 정죄하지 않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손 내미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늘도 제 삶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께 제 인생을 맡깁니다. 주님, 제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 제 눈을 열어주십시오. 주님, 제 귀를 열어주십시오. 주님, 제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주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이 하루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제 미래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제 가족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제 걱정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제 두려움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저를 보고 계시고 오늘도 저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에 작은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조용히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이곳에서 함께 해주세요. 매일 말씀과 기도로 당신의 하루에 동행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묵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매일 한 구절의 말씀으로 조용히 찾아뵙겠습니다.